안녕하세요. 청춘하우징의 김민채 팀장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설민 부장입니다.
안녕하세요.
팀장, 오늘은 저희 또 타운하우스로 왔어요.
네, 오늘은 저희가 덕양구 내유동으로 해서 타운하우스 촬영을 왔는데요.
네. 네네. 오늘 집이 굉장히 이쁜 것 같아요.
네, 상당히 단지수도 크고 여기는 이제 거의 이제 총 38세대의 단독주택 단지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네. 오,
여기는 이제 기반시설은 상하수도, 오폐수 직관에 도시가스까지 다 모두 설치가 되어 있는 그런 세대고요.
음, 음,
그리고 이제 1층부터 3층까지 해서 거의 이제 60평 이상을 쓰신다고 보시면 되고요.
네.
대지 지분만 해도 벌써 64평이 나오는 그런 단독주택이에요.
동네도 굉장히 깔끔하고 되게 좋아 보여요.
네, 저희가 오는 길에 봤는데 여기는 다 주변이 거의 이제 단독주택 단지라고 해도 될 만큼 상당히 이쁘고 그리고 이제 조용한 동네이기도 하고요.
음, 음,
솔직히 초등학교는 저희가 오면서 봤을 때는 차로 그래도 10분 이상은 가야 될 것 같아요.
맞아요.
네, 그래서 어린 자녀가 있으신 가족분들보다는 오히려 신혼부부시나 아니면 이제 조용히 이제 여가 생활을 즐기고 싶으신 분들한테는 좀 추천을 드리고 싶어요.
그쵸. 근데 차량으로 뭐 서울이나 이쪽 나가기도 멀지는 않아요, 위치가.
네, 맞아요.
그래갖고 뭐 차로, 요즘에 대부분 차로 많이 다니시니까, 동네도 깔끔하고 좋은 집인 것 같은데, 얼른 내부 설명해 주세요.
네. 네. 네, 바로 내부 설명 드릴게요.
네.
자, 일단은 단지를 한번 쭉 둘러봐 주시면 상당히 깔끔하고 이쁘게 정리정돈 잘 되어 있는 이쁜 단지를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음, 주변이 굉장히 깔끔해요.
네, 상당히 깔끔하고,
오늘은 전실부터가 아니고, <laughs> 이제 밖에부터.
자, 이렇게 해서 외관도 한번 쭉 보여주시고,
이렇게.
네. 그리고 보시면 여기가 이제 주차 공간이에요.
네.
보시면 주차 라인은 저렇게 한 대가 그려져 있긴 한데, 요 앞으로 해서 겹주로 해서 세 대까지도 주차 공간 충분히 가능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에요.
그쵸. 우리 집 차만 될 수 있는 거니까.
그쵸?
음,
뭐 겹주든 뭐 그냥 자주든 상관은 없죠.
네.
이렇게 보시면 앞으로 이렇게 현관 이렇게 넓게 나와 있고요. 작은 조경이 꾸며져 있는 이런 공간도 이렇게 보실 수 있고요.
오, 저기 수도 시설도 있어요.
네, 수소시설도 달려 있어서 여기다가 뭐 조경 외에 텃밭으로 꾸미시고 싶으면 텃밭 꾸미셔서 사용하셔도 될 것 같고요.
음, 네.
이쁘게 조명도 나와 있고요. 그래서 여기 이제 위로 올라가셔서
현관 위쪽 이렇게 또 막혀 있네요.
네, 상당히 이쁘죠.
이게. 네.
여기 신혼부부들이 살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laughs>
너무 아름다운 약간 그림 같은 집?
맞아요.
그래서 바로 내부 설명을 해드릴게요.
네.
보시면은 여기 우측에는 다 벽면이 지금 템바보드로 시공이 되어 있어요.
오,
요게 그리고 여기는 이제 일괄소등 버튼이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고, 왼쪽으로는 키 큰 신발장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칸, 총 6칸으로 밑에 띄움 시공되어 있는데요.
네. 오,
간접 조명은 아마 안 들어갈 것 같아요.
음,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음, 네,
바닥 같은 경우는 다 대리석으로 해서 시공이 되어 있고요.
네,
이렇게 보시면 단차 시공까지 다 되어 있어요.
음, 네,
여기는 슬라이딩 중문인데 우리가 보통 보셨던 3연동이 아니고 그냥 2연동 골드 프레임으로 되어 있는 깔끔한 슬라이딩 중문이에요.
음, 깔끔하게 생겼어요.
네, 바로 내부를 바로 들어가서 설명드릴게요.
음. 이 신발 안 신으세요?
요거 너무 커서 제가 오늘은 그냥 맨발로 할게요.
<laughs> 네,
보시면은 여기가 이제 올라가는 계단인데요. 요거는 저희가 잠시 후에 설명을 해드릴 거고, 안쪽으로 들어오셔서 1층 공간을 먼저 설명을 해드릴게요.
음, 네, 음,
보시면은 여기 1층에 나와 있는 거실 공간인데요.
오.
공간 상당히 넓게 잘 나왔어요.
와, 인테리어도 굉장히 깔끔해요.
네, 상당히 깔끔해요.
네,
all white 톤으로 되어 있어서 상당히 깔끔하게 나와 있고, 보시면은 요거는 영림 제품으로 되어 있는 이중창, 크게 통창으로 이렇게 시공이 되어 있고요.
네, 음, 네,
바닥은 포세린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고, 여기 이제 아트 월 같은 경우는 다 이제 실크 벽지로 다 마감이 되어 있어요.
음, 네,
위로 이렇게 천장으로 보시면 매립등이 상당히 이쁘게 설치가 되어 있죠.
오, 네,
우리가 그전에 봤던 그냥 동그란 매립등이 아닌 그 고급스러운 매립등이 들어가 있고, 여기는 이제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이 들어갈 예정이고요.
음, 네,
위에 보시면 목공 인테리어로 간접 조명 역시 이쁘게 싹 들어가 있어요.
음,
그리고 보시면 우리 여기 비디오폰 이렇게 다 설치되어 있고요. 1층을 컨트롤할 수 있는 온도 조절기는 여기 설치가 되어 있어요.
음, 저,
네. 그리고 이제 거실 맞은편으로 보이는 여기 일단 메인 화장실 먼저 설명을 드릴게요.
네,
여기는 총 화장실이 두 개예요. 1층에 하나, 2층에 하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음, 네,
보시면 여기 안쪽으로 샤워 파티션 크게 설치되어 있고, 여기도 선반 일체형 레인 샤워기 설치되어 있고요.
네,
샤워 공간은 상당히 넉넉하고 커요.
화장실 자체가 넓어요.
네, 화장실 자체가 넓고 바닥은 다 미끄럼 방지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어서 물 청소하셔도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네, 음, 네,
보시면 코너 선반도 이렇게 고급스럽게 위아래로 두 개가 설치가 되어 있네요.
음, 네,
보시면 기존 구성품과 똑같이 대리석 선반 되어 있고 거울 수납장 다 달려 있고요.
네,
공간 상당히 여유롭게 잘 나왔어요.
White and gold.
그쵸? 그리고 보시면 여기는 이제 주방 공간인데, 여기 원목으로 되어 있는 식탁으로 해서 이렇게 입체형으로 동선이 이렇게 기역자로 나와 있어요.
음, 음, 오. 여기 밑에가 뚫려 있어요.
네, 그냥 이거는 옵션으로 들어가는 식탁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 네, 딱 식탁으로 쓰면 딱 좋을 것 같아요.
딱 식탁 공간이고, 보시면 여기 다 이제 인조대리석으로 되어 있는 선반에 안에는 하부장 수납 공간 시트지 아닌 도장 제품으로 상당히 고급스럽게 잘 나와 있고요.
네. 음,
위아래 상부장과 하부장 수납 공간 한샘 제품으로 해서 공간 넉넉하고요.
네.
보시면은 와이드형 싱크볼, 요것도 한샘 제품인데 깊지는 않고 옆으로 넓게 이렇게 잘 나와 있는 걸 보실 수 있어요.
음, 음,
벽면은 다 타일로 시공되어 있고, 여기 3구짜리 한샘 제품의 인덕션하고 하츠 제품의 후드 설치되어 있고요.
네. 음,
여기 바닥 역시도 다 이제 포세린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는 걸 보실 수 있어요.
음,
여기는 이제 전자레인지 자리, 밥솥 자리 이렇게 나와 있는 수납 공간, 그리고 여기는 이제 양문형 냉장고가 한 대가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 나와 있어요.
네. 아, 그게 조금 아쉽네요.
그쵸? 근데 아쉬워도 괜찮은 게 뭐냐면 여기 이제 주방 뒤로 다용도실 공간이 있기 때문에 여기도 이제 3연동이 아닌 2연동으로 되어 있어요.
음, 오, 네. <laughs> 여긴 이연동이 그건가 봐요.
2연동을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네.
보시면 공간은 넓게 잘 나왔고요.
우와, 예, 넓어요.
그래서 냉장고 자리가 부족하신 분들은 여기다가 설치하셔도 될 것 같아요.
맞아요.
여기다가 냉장고 설치하시고, 그리고 여기 수전이 나와 있기 때문에 워시타워는 이쪽에다가 설치하시면 되실 것 같고, 네, 그리고 길고 이쁘가 이렇게 이중창이 이렇게 두 군데로 이렇게 나와 있어서 약간 인테리어에 효과를 주는 것 같기도 하고요.
음. 오, 공간이 넓어서 뭐 활용도 있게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 네.
벽면은 보시면 다 탄성 코팅으로 마감이 되어 있어요.
음,
공간 넓게 상당히 잘 나왔어요.
음.
그리고 나서 이제 우리는 계단을 올라가면서 봐야 되는데, 그 전에 계단 올라가기 전에 우리 보통 그 공간이 남잖아요.
2층, 네.
여기도 역시 슬라이딩 중문으로 해서 이렇게 작은 공간을
오,
여분의 공간을 만들어 주셨어요.
넓진 않지만 뭐, 조그만 이제 그런 거 창고로 사용하시기면 좋을 것 같아요.
말 그대로 그냥 잡동사니 여기다가 <laughs> 넣어놓으면 될 것 같고, 보시면 멀바우 원목으로 되어 있는 철제 프레임의 계단 이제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네. <laughs> 어, 음, 네. 이쪽에 창도 달려 있어서 개방감도 좋은 것 같아요.
네. 자,
음, 그리고 철제 프레임.
보시면 여기도 역시도 이렇게 픽스창과 슬라이딩 창이 이렇게 다 조화롭게 설치가 되어 있는 거 보실 수 있고요.
음, 네. 아, 이 등 켜졌으면 이쁠 것 같은데.
등이 다 안 들어와서 아쉽기는 해요.
예. 그 손잡이도 튼튼해요. 흔들어 봐도. 예.
너무 많이 흔들면 안 돼요.
<laughs>
<laughs> 보시면 여기 이쪽에도 이렇게 창이 이쁘게 나와 있고, 여기 바닥은 다 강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네요.
네.
강마루.
2층은 구조가 이쪽으로 방 3개가 나 있는 거죠?
네, 방은 다 요 2층에 있다고 보시면 돼요.
음, 네.
그럼 바로 첫 번째 방부터 보여드릴게요.
네.
오, 여기 작은 방이잖아요.
네, 작은 방인데 방 크기가 되게 잘 나왔어요.
오, 네, 넓게 잘 나왔네요.
우리 그냥 파주에서 봤던 거의 중간방 크기보다 훨씬 크게 많이 나왔고, 보시면 창 역시도 이렇게 양옆으로 다 주었기 때문에 개방감이 훨씬 좋고요.
오, 네.
여기 역시도 에어컨이 다 들어갈 예정이고, 여기는 간접등이 지금 안 켜진 건지 들어간 건지는 솔직히 모르겠어요.
어, 들어올 것 같은데요?
그쵸?
네.
아무래도 네, 여기 공간을 띄워줬기 때문에 간접등은 들어갈 것 같고, 그래서 이렇게 갤러리 창 이쁘게 나와 있고, 이렇게 이중창 이렇게 설치되어 있고요.
시공이 안 된 것 같아요. 네. 음, 음.
그리고 바로 옆으로 또 방이 하나 또 있죠.
네, 2번 방.
2번 방. 여기도 공간 잘 나왔어요.
오, 여기도 잘 나왔네. 방이 다 크게 나왔어요.
여기가 우리가 평소에 보던 빌라의 중간방 크기 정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거보다 좀 커 보여요? <laughs>
그쵸? 근데 저는 솔직히 아까 첫 번째 방이 좀 더 컸고, 요 방이 살짝 작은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아이 방으로 주셔도 책상, 침대, 옷장 다 들어가고 공간 충분히 넉넉해요.
맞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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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여기는 이제 이중창으로 해서 크게 이렇게 다 설치되어 있고, 여기도 에어컨 설치될 예정이고, 여기도 이제 간접등 다 들어가 있을 예정이고요.
음, 음. 근데 이 창이 아까 다른 세대 보면은 집 안이 잘 안 보여요.
네.
이제 필름이 다 들어가 있는 거죠, 이게.
그쵸. 요것도 이렇게 우리 안에서 보면은 다 보일지 모르지만 밖에서 보면은 안이 잘 안 보이게 요즘은 필름 시공이 다 되어 있기 때문에 사생활 보호에 상당히 좋아요.
예, 맞아요. 네네네. 음,
그리고 나서 여기 안방 바로
바로 안방? 예. 아, 안방은 굉장히 넓어요.
안방 굉장히 넓죠.
네.
보시면 여기가 지금 정남향이에요.
<laughs> 햇살도 굉장히 잘 들어와요.
네, 정남향이기 때문에 채광 너무 좋고, 보시면 이렇게 안쪽으로 와서 보시면 여기 안방 앞으로 해서 작은 테라스가 있어요.
예. 음, 오,
요거는 굳이 우리가 밖에 나가서 설명 안 드려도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여기 카페 테라스 개념으로 이렇게 데크 살짝만 깔아서 여기 커피 마실 수 있는 공간으로 사용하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카메라만 나가볼까요? 어, 사이즈는 딱 요만하게.
네.
딱 카페 테라스로 사용하시면 딱 좋을 것 같아요.
그쵸. 아니면 화분 좋아하시는 분들 여기 화분 쫙 여기다가 딱 두시고 이쁘게 구경하시면서 그렇게 즐기셔도 될 것 같고.
음, 음, 음. 저, 요 앞에 뭐가 안 들어오면 좋을 것 같은데, 들어올 것 같아요.
근데 요만한 땅은 솔직히 들어오기는 뭐 그렇게 막 가리지는 않으니까요.
<laughs> 음, 예. 근데 여기 단지랑 같은 단지로 들어올 것 같은데, 오히려 이쁠 수도 있어요.
맞아요. 자, 안방 보시면 요거는 거의 킹 사이즈 침대인데도 이렇게 들어왔는데도 공간이 상당히 넉넉한 걸 보실 수 있어요.
음, 음,
보시면 이렇게 테이블 놓을 수 있는 공간도 따로 나와 있고, 그래서 안방 크기 상당히 잘 나왔고, 여기 역시도 다 에어컨이랑 간접등이랑 다 설치가 되어집니다.
네, 네.
그리고 이제 바로 2층에 있는 욕실을 보여드릴 건데, 그 전에 여기 2층에서도 이렇게 비디오폰이 달려있고 2층의 보일러를 컨트롤할 수 있는 온도 조절기는 여기 달려있고요.
음, 음. 그쵸. 1층 따로 2층 따로 딱 나눠져 있네요.
그쵸? 그리고 여기는 이제 2층에 있는 욕실.
네.
보시면 여기는 샤워 파티션은 없어요. 샤워 파티션은 없어서 조금 아쉽기는 한데, 그래도 여기 역시도 선반 일체형 레인 샤워기 이렇게 설치되어 있고, 선반 역시도 이렇게 똑같이 동일하게 이게 두 개가 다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음, 음, 네.
바닥은 아까 1층하고 똑같은 제품으로 해서 미끄럼 방지 타일 설치되어 있고, 구성품은 똑같아요.
네.
큰 거울 수납장에 대리석 선반, 그리고 환기창도 이렇게 이중창으로 다 설치되어 있고요.
음, 음. 여기는 딱 이제 폭이 넓어요.
여기 환풍기 역시도 다 있고. 네, 폭이 넓어요.
1층은 길게 나왔는데.
그쵸. 여기는 거의 약간 정사각형 느낌이라고 보시면 돼요.
음, 뭐 사용하시는데 뭐 불편함은 없을 것 같아요. 이 정도 사이즈.
네, 여기서는 샤워하셔도 됩니다.
네.
<laughs> 여기는 공간 충분히 가능합니다.
<laughs> 할 수 있죠.
네, 가능합니다. 그러고 나서 바로 3층으로 올라가서 또 보여드릴게요.
네. 네, 3층.
올라오시는 계단은 아까 그 계단과 똑같고요.
음,
올라오시는 계단에도 역시 이중창 이렇게 가운데 이쁘게 설치되어 있어요.
여기는 이렇게 라인으로 이렇게 이쁘게 해놨네요.
네.
음, 3층 여기는 살짝 다락 공간인가요?
여기는 약간 다락의 개념으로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음, 음,
우리가 기존에 보셨던 그런 뭐 욕실이나 뭐 싱크대 이런 거는 아예 설치가 되지는 않고요.
음,
여기는 말 그대로 여가 취미 생활을 즐길 수 있는 공간 아니면 아이들 놀이 공간으로 생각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음. 오, 그렇게 하면 딱 좋을 것 같아요.
네, 왜냐면 여기는 이제 바닥으로 문을 달아드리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개방감 있게 이렇게 넓게 사용을 하셔야 돼요.
음, 음,
이렇게 공간이 하나가 나와 있고, 여기 두 번째 공간이 이렇게 또 나와 있고.
오.
그렇다고 해서 천장 고가 낮지는 않아요. 제가 여기 서 있는데 여기도 지금 어디까지 갈 수 있을까?
그 정도면 낮은 거 아니에요?
여기가 150.
<laughs> 음,
<laughs> 여기가 150 나오는 거고, 저희 끝으로 가면 그래도 한 2m 10에서 20 정도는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
사이즈는 뭐 자막으로 표기를 해드릴 건데, 네, 제일 낮은 곳부터 높은 곳까지 표기는 따로 해드리겠습니다.
네, 사이즈는 자막으로 넣어드릴 거고. 그쵸? 보시면 여기도 길게 다 이렇게 이중창으로 환기창 다 설치되어 있고요.
네.
네. 그래서 전체적으로 창이 집에 상당히 많기 때문에 개방감이 상당히 좋아요.
음, 맞아요.
여기 역시도 창.
이거는 뭐예요?
요거는 지금 벽걸이 에어컨이 들어올 것 같아요. 천정형 에어컨은 아니어도 지금 벽걸이 에어컨이 들어올 것 같아서 여기다 동선을 따로 빼놓으신 거예요.
음, 음. 네. 벽걸이 아니면은 스탠드로 이렇게 들어올, 아직 확정은 안 났다고 들었어요?
네, 벽걸이냐 스탠드냐 그거는 지금 고민을 하고 계신다고 하셨어요.
음, 어쨌든 에어컨은 들어온다는 거.
그쵸? 그리고 보시면 우리 여기 바로 이제 맨 꼭대기층에 테라스로 나갈 수 있는 그런 통창으로 연결이 되어 있는데요.
음, 음, 이, 그쵸.
여기는 나가서 보시면 공간이 여기 잘 나왔어요.
하이라이트죠, 이 공간이.
그쵸. 여기 공간이 하이라이트.
음, 또 신발 좀 갈아 신고. 음,
여기가 지금 보시면 다 방수 코팅 처리가 되어 있어요.
네.
그래서 여기서 아이들 안전하게 물놀이 하셔도 될 것 같고, 개인적으로 제 생각으로는 똑같이 아시죠?
음,
어닝 이쁘게 설치하셔서 바베큐 존으로 사용하시면 상당히 좋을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여기다 어닝 이렇게 설치하시고, 여기 테이블 하나 놓으면 굉장히 예쁠 것 같아요.
상당히 아담하고 이쁜 테라스를 꾸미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전망이, 와, 여기 완전히 숲세권인 것 같아요.
네, 완전 숲세권인데 아마 여기 요쪽은 잘 모르겠지만 아마 요쪽으로는 요 단지형 주택들이 더 추가로 지어지지 않을까.
음, 음, 맞아요.
네,
총 38개 단지라고 하니까, 오히려 마을로 형성되면 더 이쁠 수도 있죠.
그렇죠. 훨씬 더 좋죠. 아무래도 단지가 많으면 많을수록 더 좋은 생활 공간이 나오는 거고, 여기 보면 다 배수 시설이나 이런 게 처리가 다 되어 있기 때문에 안전하게 물 청소 하셔도 되고요.
네, 네. 음, 음, 네.
여기서 이제 여유롭게 커피 즐기셔도 되고 저녁 식사 하셔도 되고 활용도 높은 그런 테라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네.
이게 전원주택 개념으로 나온 건데 상당히 알차게 잘 나왔어요.
네.
그렇게 큰 평수는 아니지만 그래도 이제 너무 빌라가 싫어요, 아파트가 싫어요 하시는 분들은 단독 생활을 즐기시고 싶으신 가족이 적으신 분들은 이쪽으로 한번 이사를 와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음, 음. 네. 뭐 층간소음 걱정도 없고, 공간도 넉넉해요.
그쵸?
이 정도면은.
네, 맞아요.
좁은 편도 아니고, 다락에 테라스 공간까지 있으니까, 조용히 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딱 좋을 것 같아요.
그쵸? 더 중요한 거는 이 단독주택이 지금 5억 후반대라는 거예요.
5억 후반대,
네, 금액 상당히 잘 나왔어요.
최저가는 4억 후반대부터 있다고 들었는데, 음,
네, 4억 후반대도 있는데 그거는 이제 최초에 지어진 집이 지금 해약이 나서 그거 이제 4억 후반대로 첫 분양가로 시작해서 그거 나온 거 하나 있고요.
음,
지금 2차로 지어진 요 현장 같은 경우는 요 평수가 그대로 이제 5억 후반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대출은 어떻게 나와요?
대출은 아무래도 단독주택이기 때문에 그래도 많이 나왔어요.
음,
분양가의 50% 정도 나오기 때문에 그래도 저희가 실입주금은 넉넉하게 한 3억 정도는 준비를 하셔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음, 음, 그쵸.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게 이제 상하수도 이제 다 나오고, 도시가스와 오폐수 직관.
그쵸? 그쵸? 그쵸?
네, 그게 제일 중요하죠.
그게 제일 중요하죠. 보통 LPG 가스 이런 것 때문에 신경 쓰시는 분들 많은데 아무래도 이런 거 시설까지 다 완벽하게 갖추어져 있으니까요.
네. 음, 네. 음,
궁금하신 분들은 빨리 전화로 문의 주시고요.
네.
지금까지 시청해 주시면서 즐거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네, 꼭 눌러주시고요.
네, 감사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